최근 제주도 길거리에서 용변을 보는 외국인 관광객과 외국인들이 두고 간 편의점 쓰레기 사진이 논란이 됐는데요.
계속된 쓰레기 투기에 위험한 무단횡단까지 결국 경찰이 현장 단속에 나섰습니다. 김하은 기자입니다.
젊은 남녀 네 명이 차들이 오가는 왕복 사 차로 도로를 아무렇지 않게 건넙니다. 중앙선에서 기다렸다 뛰어 건너는가 하면 아이를 태운 유모차를 끌고 무단 횡단을 합니다. 경찰이 호루라기를 불며 제지를 해도 서슴지 않고 길을 건넙니다.
단속에 이의가 있으면 십 일 이내에 이의 신청하면 되고 다음부터 위반하지 마시고.
무단 횡단을 하고도 오히려 경찰이 사전에 알려주지 않았다며 단속을 문제 삼기도 합니다.
There is a police stand here, but he didn't say we couldn't pass here. If we didn't listen to his advice.
상가 주변 곳곳은 쓰레기장으로 변했습니다. 배전함 위에는 버리고 간 일회용 컵이 가득하고 건물 입구나 구석마다 외국어가 쓰인 쓰레기들이 수북합니다.
음식물 쓰레기통에도 넣고 막 외부 쓰레기도 막 많이 금지하고 있었긴 했는데 불구하고 넣고 그랬는데.
경찰이 한 시간 반 동안 현장 단속을 벌인 결과 적발된 아홉 명 가운데 다섯 명이 외국인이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이 늘어나면서 제주 시내 거리도 한국인보다는 외국인이 더 많은데요. 최근 일부 외국인 관광객의 무질서한 행동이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중국인들이 다녀간 현장이라며 쓰레기장처럼 변한 편의점 사진이 공개돼 논란이 일었습니다. 지난 십칠 일에는 중국 국적으로 추정되는 아이가 도로에서 용변을 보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가시적인 순찰 활동을 하면서 기초질서 위반행위에 대해서는 강력한 단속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겠습니다.
올 들어 제주를 찾은 외국인 관광객은 팔십팔만 구천여 명. 코로나십구 이전인 이천십구 년보다도 그 수가 더 늘어나면서 외국인 범죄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하은입니다.